이 벚꽃이 예, 만발했습니다. 만발. 예, 여기는 도로가 넓으니까 벚꽃이 아름답게 핀 걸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, 하여튼 많습니다. 중문으로 가는 길입니다. 중문, 중문. 중문으로 써 있으니까 중국 사람들이 와서 아이고 중국 글자네 하고 어, 이거 중국과 인연이 있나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.
약 육백 미터 앞 해안 교차로에서 직진 방향입니다.
음.
좌측 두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.
야, 중문 관광단지 쪽으로 어, 가고 있는 길인데 아주 그 숲과 어, 이 도로가 잘 어울려집니다.
약 삼백 미터 앞 중문관광단지 방면 우회전하세요.
에, 에, 좋습니다. 아주 이 도로가 좁아야 나무 사이에 이렇게 멋진 이렇게 에, 터널 지나가듯이 좋은데 에, 어, 왼쪽에는 이 나무들이 멋지게, 에, 이제 오른쪽도 또 좋습니다.
방향입니다.
아, 어, 아주 아름답게 펼쳐지는 길입니다.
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자, 제주 안 오신 분들을 위해서 제주도의 그 아름다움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아이고, 아, 좋습니다. 아, 숲이 좋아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야, 바다가 확 뚫립니다.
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
네.
교차로에서 오른쪽 한 시 방향입니다.
야, 가운데 야자수가 아주 멋지게 팔랑팔랑합니다.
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오른쪽 한 시 방향입니다. 첫 번째 출구입니다.
제주도에 들어오면은 언제나 이국적인 이렇게 느낌이 있죠.
약 일 킬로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
오, yes. 아, 멋진 거리입니다. 여기가. 야, 멋져. 이 야자수가 이렇게 멋지게 있어야 도로가 좋게 보여요. 아프리카 박물관, 아프리카 박물관도 있고.
약 칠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
야, 이거 아, 지금 철쭉도 피고 아주 좋네.